이 메뉴의 특징이 뭔 것 같아요?
네, 땡기는 맛.
계속 넘어가지.
계속 계속 땡겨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후다닥 벤치마킹입니다. 오늘 온 곳은 영천의 영양숯불갈비인데 즉석 양념 갈비살이요. 저기가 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돌아서 가시죠. 같은 영양숯불갈비가 있는데 경주가 유명해요. 경주가 경주에서 매출 1등. 그리고 관광지에서 양념육 비중이 한 60, 70% 되는데 여기는 안 그런데 양념은 똑같아요. 요 소스가 포인트예요. 요것도
재래기?
재래기. 재래기.
그 양념하고 생하고 양념만 주문하셨어요?
예, 양념을 시켰어요 그냥.
그게 4인분이에요?
예. 이걸 이제 저기 부산으로 오라 그래. 한우집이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집에 하는 방식을 해줄게.
예.
그럼 이 양념이 그거예요?
네.
소금구이를 많이 시키죠, 그래서요.
그치?
이 경주는 양념을 훨씬 많이 시키고. 예전에 중앙일보 여기 왔었거든? 근데 생갈비 시켰어요. 근데 갈비살 그때 질이 안 좋았거든? 근데 안 넘어. 근데 양념은 훨씬 많이 나와요. 양념 색깔 좋죠? 양념을 여기 지금 현재로 제일 낫다고 보고 있어요. 19가지, 19가지인데.
남선옥 같은 경우는 심플하잖아, 거기도 양념이.
거기는 고기가 전혀 다르잖아.
불이 되게 세진 않네요.
부산 화덕. 조그만 한우 전문점이 가격이 좋아요. 여자들 날라기도 좋고.
등급은 어떤 거 쓰세요?
좀 나아요.
등급은 1등급 씁니다.
1등급.
나니까.
양념 맛이 강하지 않네.
그치.
네.
자전거 좋아하면 찍어 먹으면 되겠네.
은은하지 양념.
네, 양념이 은은하고 진하지 않고. 근데 이거 좀 간이 세네요. 기왕 먹어도 맛있네.
세게 먹는 사람은 이렇게 다 넣어서 육장에다가.
근데 이게 고기 원육이 너무 워낙 좋아서 수입으로도 이런 맛이 나올까요?
괜찮아요. 늑간살 괜찮아요. 한우의 고소한 풍미는 이게 아프겠지만 이게 고기 지금 현재 등급이 나쁜 거 아니에요.
맛이 착 감기면서 이게 딱 육즙과 막 터져주는 게.
얘는 확실히 양념을 하니까 부드럽게 들어가는 게 약간 고소한 맛도 약간 좀.
부드러운 거 안에 양념이 가미가 되니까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요.
참고사항으로 이 컨셉 장사 엄청 잘 되는 데 있어. 장사 어마어마하게 잘 돼요. 하루 1000 찍어. 근데 여기서 내가 중요한 걸 하나 말씀드리는데 이게 오히려 맛이 만석소고기가 더 낫어요. 왜냐면 육인데 마블이 훨씬 좋아.
순서는 뭐 어떤 거?
초장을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메뉴의 특징이 뭔 것 같아요?
네, 땡기는 맛.
계속 넘어가지.
계속 계속 땡겨요.
똑같은 즉석양념도 여기가 영천보다 경주가 훨씬 많이 팔리고요. 이런 즉석양념은 관광지에 맞는 메뉴야. 즉석양념은 갈비살에 맞아요.